안녕하세요. 저는 자폐성 장애 아들의 엄마이자 현직 보험회사 지점장으로 근무하고 있는 하경림입니다. 또한 발달지연, 발달장애 보호자 및 전문가들의 모임인 네이버 카페 느린걸음에서 보험 스텝으로 전국에 계신 보호자분들께 보험금 권리 찾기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보험금 권리 찾기란 국가장애인으로 등록이 되면 개인보험에서 크게 두 가지 특약이 청구가 가능합니다. 첫 번째, 장애 진단금, 두 번째, 후유장애 진단금입니다. 이 두 가지 진단금들은 천만 원에서 최대 삼억 전후로 아이들 치료에 큰 도움이 되는 보험금이며 고객님께 지급되어야 함에도 지급받지 못하는 경우들이 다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사례로 첫째, 진단명에 선천성 코드가 있거나 둘째, 보험가입 시 소비자가 지켜야 하는 계약 전 알릴 의무가 이행되지 않은 고지 위반으로 가입된 사례, 셋째, 청구할 수 있는 기한인 청구권 소멸시효 삼 년이 경과하여 소비자의 권리를 놓치는 안타까운 사례들이 많았습니다. 주로 청구를 위한 서류 안내부터 지급 거절된 보험금 재청구를 도와드리며 느린걸음에서 부모님들과의 소통이 시작되었습니다. 더불어 일상생활 중 우리 아이들이 본의 아니게 타인을 다치게 하거나 타인의 물건을 손상케 하여 배상 책임이 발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배상 책임 발생 시 현실적인 가장 큰 고충은 금전적인 비용을 부담해야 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이때 개인이 가입한 보험에 일상생활 중 배상 책임 특약이 가입되어 있을 경우 내가 가입한 보험회사에 배상 책임을 청구해 볼 수 있는 사례들과 안타깝지만 보험이 가입되어 있음에도 일상생활 중 배상 책임 특약으로 청구할 수 없는 사례들을 예시해 보려고 합니다. 일상생활 중 배상 책임은 장애인 및 비장애인 누구에게나 공통되게 일어날 수 있는 사례도 있고 특정 사례는 개인정보 보호를 위해 유사한 사례로 각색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자전거, 인라인스케이트, 킥보드 등을 타다가 타인이 다치거나 물적 피해를 입힌 경우. 두 번째, 학교, 학원, 종교활동 중 장난치다 친구의 핸드폰을 파손하거나 전자칠판이나 컴퓨터가 파손된 경우. 세 번째, 재활 수영치료 중 아이의 컨디션 저하로 수영장 풀장에 구토나 대변 실수를 하여 수영장 물을 전체 교체하는 비용 및 청소비가 발생한 경우. 앞서 언급한 세 가지 사례, 여러분들께서 들었을 때 고의성이 있나요? 의도치 않았지만 우연한 사고가 대부분이고 이 경우 일상생활 중 배상 책임 특약으로 청구해 볼 수 있습니다. 다음 사례들은 저희 자폐성 장애 아들을 양육하며 우려되었던 사례들입니다.
첫 번째, 물건이 바닥에 떨어지는 소리 자극을 즐기는 아들이라 방충망이 열리지 않도록 피스로 고정을 해두었습니다. 하지만 아이가 강제로 개방하여 삼 층 집에서 창밖으로 장난감을 던져 주차된 차량을 파손하거나 지나가던 행인이 다치는 경우, 두 번째, 저희 아들은 문을 닫아야 하는 강박증이 있어 다칠 때의 성취감으로 치료실에서 문 열고 닫고를 반복하다 다른 이용인이 다치는 경우, 세 번째, 특정 불빛에 과한 흥부 상태로 뛰거나 특정 소리에 대한 공포감으로 놀라서 뛰다가 타인을 다치게 하는 경우. 우려스러움을 가정한 저희 아들의 상황들은 어떠한가요? 저희 아이의 특성이나 돌발 행동이 늘 염려되어 긴장감을 가지고 생활하고 있습니다. 예기치 않은 사고에 대비하기 위함이기도 하고요. 사고 발생 당시 아이를 관리 감독해야 하는 보호자가 있었고 피해 배상 금액이 커질 경우 관리 감독 책임이 있는 보호자의 과실 여부를 검토하여 전액 보험회사에서 보상을 하기도 하고요. 일부는 보험회사에서 부담을 하고 과실 부분에 대한 비율은 부모님이 부담을 해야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반대로 타인으로 인해 저희 자폐성 장애 아들이 다친 경우를 예시해 보겠습니다. 아들과 키즈카페를 갔고 바퀴를 너무 사랑하는 아들은 바퀴를 집중으로 관찰하기 위해 엎드려 있던 중 뛰어다니던 다른 이용자에게 밟혀서 손가락이 골절이 된 경우, 혹은 불가피하게 제가 잠시 자리를 비운 사이 미끄럼틀 내리막 도착 지점 끝에 서 있다가 내려오던 타인과 부딪혀 아들이 다친 경우, 다수가 이용하는 공간에서 장애 자녀의 안전에 대해 부모인 제가 주의 의무를 소홀했다는 판단되는 경우도 우리 아이가 다쳤음에도 불구하고 과실 비율을 빼고 상대방으로부터 배상을 받게 될 수도 있습니다. 과실 비율만큼 보상이 제외되는 사례는 사실 많지 않기에 보험으로 가입해두면 일상생활 중 배상 책임은 장애 당사자나 보호자에게 유익한 특약이겠지요. 하지만 모든 사고를 보험에 청구할 수 없습니다. 대표적으로 고의사고, 교통사고, 직업 직무 중 발생한 사고, 오토바이 사고, 전동 킥보드, 전동휠 운행 중 사고 등입니다. 특히 사회적 자립활동이 가능한 장애인 혹은 장애 여부를 떠나 비장애인 자녀들이 개인용 이동장치라 불리는 전동 킥보드를 타는 경우가 많습니다. 출퇴근 및 여가용으로도 접근성이 좋죠. 일상생활 중 배상 책임 특약에서 전동 킥보드는 이륜차로 분류가 되고 앞서 언급했듯 이륜차는 보상하지 않는 사항으로 명확하게 명시되어 있습니다. 가정에서 자녀들이 전동 킥보드를 무분별하게 타거나 안전 운행 수칙을 위반하지 않도록 주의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경찰서에 신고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진행 과정 중에 경찰관이 합의서를 제출하라고 하면 많은 분들이 힘들어하는 부분입니다. 효율적인 사건 사고 종결을 위해서 합의서가 첨부되면 좋습니다.
하지만 통상적으로 합의금이 오가야 합의서가 작성되는 경우가 다수이고요. 다만 무리한 합의금이다 싶으면 응하지 마시고 상대방의 치료비, 물적 피해 원상복구까지만 이행하세요. 피해자 배상 및 합의를 위한 노력을 어떻게 했는지 여러 방법으로 입증하여 법원에 제출한 사례도 있습니다. 사고 정도에 따라 변호사를 선임하여 진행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장애 여부를 떠나 누구나 실수할 수 있고 그로 인한 배상 책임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우선 보험으로 처리 가능한 경우가 많으므로 가입된 보험을 잘 체크해 보시고요. 가해 및 피해자의 입장이 바뀌거나 백 퍼센트 배상 책임을 지지 않고 과실 비율만큼 배상 책임을 다해도 됩니다. 억울한 사례를 막기 위해 사고 당시의 목격자 전화번호, 주변 차량 블랙박스 참고를 위한 차량 번호나 차주의 연락처 확보를 해두는 것도 좋습니다. 추가로 건물이나 행정기관용 씨씨티비가 설치되어 있는지도 체크하시고요. 보험이 없다 할지라도 사고 경위에 대해 명확히 파악하기 전에 배상에 대한 책임을 다하겠다는 약속은 하지 마시고 배상 책임의 주체를 전문가를 통해서라도 잘 파악하신 후 해결해도 늦지 않습니다. 아는 만큼 나와 우리 자녀의 권리를 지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느린걸음을 통한 우리 자녀들의 권리 찾기는 언제든 열려 있으니 편히 문의 주세요. 감사합니다.